음, 음, 음. 아파요, 너무 아파요. 가슴이 무너져 내려요. 눈물이 멈추질 않아요. 이 밤이 너무 길어요. 별빛은 멀리 사라지고 어둠만 내게 속삭여요. 아파요, 너무 아파요. 하지만 시간이 해결할 거예요. 다시 웃을 날이 올 거예요. 그땐 기억도 흐려질 거예요. 바람이 스치면 말해요. 언젠간 괜찮아질 거라고 믿고 싶지만 아직은 마음이 말을 안 들어요. 꿈속에서 쫓아 울었죠. 그대 모습에 또 무너졌죠. 하지만 내일은 다를 거라 작은 희망을 안아봐요. 아파요, 너무 아파요. 하지만 시간이 해결할 거예요. 다시 웃을 날이 올 거예요. 그땐 기억도 흐려질 거예요. 음.
사랑했던 우리의 이야기가 추억의 한 페이지를 넘어 그리움으로 물드는 저녁. 밤하늘 가득 빛나던 별처럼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너의 미소, 이제는 잡을 수 없는 흐릿한 사진 속에 갇혀버렸네. 함께 걷던 길 위에 남겨진 발자국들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말없이 흩어지고 붙잡을 수 없는 시간을 따라 사라지는 우리의 모습들. 아프지만 괜찮아. 사랑했기에 빛났던 우리의 이야기. 한 방울 눈물도 없이 살아가는 인생이 어디 있겠어. 차가운 밤에도 고요한 새벽에도 외로움은 속삭여. 돈도 명예도 사랑도 다 손에 쥐면 모래처럼 흩어지네. 한 줌의 꿈, 한 줌의 바람, 결국엔 남는 건 나뿐.
거울 속 나를 봐. 빛바랜 미소가 슬프게 웃어. 가진 게 많아도 채울 수 없어도 빈 마음은 어딘가로 흘러. 돈도 명예도 사랑도 다 손에 쥐면 모래처럼 흩어지네. 한 줌의 꿈, 한 줌의 바람, 결국엔 남는 건 나뿐.
그의 마음이 안정되어 있지 않고 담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으며 그의 신심이 확고하지 못하면 그런 사람의 지혜는 완전할 수 없다.
빛나는 별처럼 가까워지면 사라지는 꿈, 손을 뻗어도 닿을 수 없어도 우린 계속 걸어가.
그의 마음이 탐욕으로부터 벗어났고 증오와 성냄으로부터도 벗어났으며 선과 악을 모두 초월하여 경각심에 차 있는 사람에게는
돈도 명예도 사랑도 다 손에 쥐면 모래처럼 흩어지네.
어떤 위험도 없다.
한 줌의 꿈, 한 줌의 바람, 결국엔 남는 건 나뿐.